예전에 여성분인 제 지인께서 이런 말을 했습니다. 여자는 그 30대가 지나고 나서부터 은은한 분위기를 갖고 싶어하는 것 같아. 그래서 제가 물었죠. 근데 왜 하필이면은 은은해야 돼? 그러더니 제 지인께서 향수도 너무 세게 뿌리면 과하잖아. 너무 과해 보이면은 애쓰는 것 같아서 싫어. 이렇게 말씀을 하시더라고요. 근데 생각해보니까 일반화이기는 하지만 남자는 좀 과한 걸 좋아하는 것 같고 여성분들은 은은하며 세심한 걸 좋아하는 것 같다 싶더라고요. 왜 예전에 노래방 같은 곳에 큰 인형 두고 촛불 켜놓고 풍선 팍 이렇게 떠다니고 남성분들 이런 이벤트 많이 했잖아요. 사람 by 사람이긴 하지만 많은 수강생분들을 만나다 보니까 제 지인의 말이 그렇게 크게 틀리지는 않았다는 생각이 듭니다. 특히나 여성분들은 관계를 더 세심하게 바라볼 수 있는 예리함을 지니고 있기 때문에 상대가 나에게 어떤 마음을 품고 있고 그리고 나를 어떻게 바라보고 있는지를 더 잘 보게 되는 것 같습니다. 그리고 그러다 보니까 더 신경을 쓸 수밖에 없는 것 같고요. 목소리와 말투는 생각보다 중요합니다. 그 사람의 이미지를 만듭니다. 제가 만약 여기서 내래 북한 어투를 쓰면은 저 사람 탈북민인가 봐 이런 생각을 하겠죠? 그리고 예를 들어 어떤 발음을 하다가 This is accent 막 이런 식으로 굴리는 <laughs> 발음을 쓰게 되면 유학 갔다 왔나 보네 이런 생각을 하면서 어떤 프레임이 씌워질 겁니다. 아니면 뭐 그래가지고 이런 말투 쓰면 딱 일본 사람인가? 일본 유학 갔다 왔나? 이런 생각이 들죠. 즉 그 사람의 말투와 어휘만으로 선입견이 생기게 됩니다. 이것을 아비투스의 작가 도리스 메르티는 언어 자본이라고까지 표현합니다. 한 사람의 품격을 결정하는 자본의 종류가 7가지가 있는데 그중 하나가 언어다라고 말합니다. 그러니까 우리가 자본을 측정할 때 경제력을 엄청 중요하게 생각하잖아요. 내가 가진 차, 집 이런 것들. 근데 그만큼이나 그 자본을 결정하는 게 말투, 목소리, 어휘 같은 언어라고 하는 것이죠. 이처럼 말투는 그 사람의 이미지를 만들기 때문에 사람들에게 되게 억지로 텐션 높이면서 애쓰듯 말하는 것 같아서 회의감이 들어요. 이와 같은 고민은 당연히 할 수 있다고 생각합니다. 아니 오히려 이런 고민을 하는 사람은 나 자신과 타인에게 더 배려할 수 있는 사람이 아닐까요? 그래서 오늘의 영상은 은은하게 귀티나는 목소리와 말투를 만드는 법에 대해서 이야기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저의 말로만 떠들면 재미도 떨어지고 와닿지 않을 수 있으니까 훌륭한 예시로 배우 원진아 씨의 영상을 보면서 같이 말투의 세계를 배워보도록 하겠습니다. 영상 재밌게 보시고요. 그리고 제시한 연습들을 해보시면서 여러분의 언어가 더 성장할 수 있는 걸 느낄 겁니다. 함께 따라와 보시죠.
네, 안녕하세요. 저는 선배 그 립스틱 바르지 마요에서 3년차 브랜드 마케터 윤송아 역을 맡은 원진아입니다. 반갑습니다.
자, 첫 번째 말하고 싶은 게 있습니다. 바로 자신만의 중저음 톤을 연구하라입니다. 이 원진아 씨의 말투를 들어봤는데 이 인터뷰 때 분석해보니까 F3 정도가 나왔어요. 이 F3가 여성분들 치고는 그냥 낮은 음이에요. 그렇게 생각을 해주시면 되고요. 목소리를 들어보니까 말할 때 이거보다 더 내려갈 수 있겠다라는 게 보여요. 근데 여기서 제가 하고 싶은 말은 모두가 원진아가 될 필요가 없다라고 하는 겁니다. 모두가 이병헌이 될 필요가 없다라는 거예요. 그래서 자신만의 중저음을 연구하라는 겁니다. 우리 모두가 각자의 매력을 지니고 있거든요. 꼭 원진아 씨처럼 엄청 저음역이 탄탄하지 않아도 됩니다. 뭐 예를 들어 사진 속 모델을 보면서 와 예쁘다 생각하면서 옷을 사고 입었을 때 그 모델과 완전 똑같기를 바라는 건 아니잖아요. 조금은 다를지언정 나한테 제법 잘 어울리기만 해도 만족하고 흐뭇하거든요. 그런 것처럼 우리 모두가 나름대로 괜찮은 중저음이 있습니다. 이것에 대해 너무나 어려운 이론으로 가면 재미가 없으니까요. 네, 쉬운 노하우를 나눠보도록 하겠습니다. 극저음이 아니라 중저음이에요. 그리고 이 음역대는 조금 차분하고 그리고 감정기가 빠져 보일 수 있어요. 평소에 높은 음을 많이 낸 사람들은 더 그렇게 느낄 수 있습니다. 이렇게 중저음을 느끼기 위한 가장 좋은 연습 방법, 가장 쉬운 방법은 허밍입니다. 제가 영상에서도 되게 자주 올리는 방법인데요. 빠르게 속성으로 알려드리겠습니다. 입을 크게 벌리시고 큰 내시경이 목 안으로 들어온다고 상상하면서 목구멍을 열어야 돼요. 그러면서 목구멍 그 상태로 호흡을 마시고 그 다음에 입술을 다물며 소리 내는 겁니다. 어떤 뜻이냐? 입을 크게 벌리고 내시경 들어갈 수 있게 목구멍 열고 그 상태에서 호흡, 그리고 입술 다무세요. 그럼 입이 약간 이렇게 오랑우탄처럼 입 안을 다물고 있는 게 아니라 좀 벌려져 있습니다. 입술은 닫았으면서 자, 그 상태로 이런 소리를 내는 거예요. 약간 소 같은 소리, 아니면 여봐라 약간 이 소리가 나야 돼요. 이때 입술과 입 안에 진동감 혹시 느껴지시나요? 네, 이게 느껴지면 저희가 원해야 하는 은은한 분위기에 귀티나는 목소리가 비슷하게 만들어집니다. 이 소리를 자주 연습하시는 거예요. 그리고 그 상태의 느낌으로 이 발성으로 허밍을 해서 멜로디까지 따라하는 거예요. 네, 안녕하세요. 저는 선배 그 립스틱 바르지 마요에서 3년차 브랜드 마케터 윤송아 역을 맡은 원진아입니다. 반갑습니다. 이렇게 했잖아요. 원진아 씨 같은 분의 목소리가 귀티나게 좋은 거는 단순히 음역대가 낮아서가 아닙니다. 소리에 진동이 많아서 그래요. 물론 저음역대를 가진 분일수록 그게 더 수월하지만 분명 말한 것처럼 우리는 비교하고자 하는 게 아니라 나만의 가장 좋은 목소리를 찾는 거예요. 그러니까 나한테 가장 진동이 이때가 많이 나네, 이거 나한테도 좀 쓸 수 있겠네 하는 음역대를 찾아보세요. 배우 중에서도 아나운서 중에서도 타고난 음역대가 높은데 이런 식으로 진동을 잘 써서 되게 탄탄해 보이게 말하는 분들 진짜 많습니다. 두 번째, 음을 올릴 때 목을 조이지 마라입니다. 이 첫 번째 연습과 거의 똑같아요. 다른 점은 말을 하다 보면 음이 올라가는 구간이 있습니다. 지금 제 말도 어딘가에다가 음을 올리면서 액센트를 주고 있잖아요. 이 첫 번째 단계처럼 목구멍을 조이지 말고 풀어야 돼요. 근데 보통 서술어 자리 마지막 쪽에 이렇게 목을 조이는 발성을 많이 씁니다. 안녕하세요 했는데요 합니다. 그래서요 안녕하세요 이런 식의 딱딱딱 마지막 끊는 거 있죠. 네, 안녕하세요. 저는 선배 그 립스틱 바르지 마요에서 3년차 브랜드 마케터 윤송아 역을 맡은 원진아입니다. 반갑습니다. 뭐 이렇게 쳤잖아요. 주현영 씨의 주기자처럼
젊은 패기로 신속 정확한 뉴스를 전달한다. 안녕하세요. 인턴 기자 현영입니다.
그 말끝이던가 올라가는 음대 딱딱딱딱 쪼이듯이 말하면 그게 프로페셔널한 이미지보다는 좀 귀여운 이미지가 됩니다. 저는 선배 그 립스틱 바르지 마요에서 3년차 윤송아 역을 맡은 원진아입니다. 반갑습니다. 이렇게 하면은 저희가 귀티나는 이미지랑은 좀 다르다라고 표현하는 거죠. 그래서 첫 번째 단계 했던 것처럼 목을 조금 풀어서 목구멍을 열어서 내야 한다. 이 포인트도 이해하시면 좋겠습니다. 자, 세 번째는요. 표정은 또렷하게 그리고 다정하게 지어라입니다. 사람들을 코칭하다가 깨달은 건데요. 근데 왜 중저음을 사용 안 하세요? 라고 하니까 불친절해 보이고 좀 딱딱해 보여가지고 좀 쓰기가 좀 그렇더라고요. 이렇게 말씀을 하시더라고요. 그래서 깨달았던 게 나는 훈련으로 너무 자연스럽게 표정이 늘어서 이 사람들의 마음을 못 헤아렸구나, 이런 반성을 하게 되더라고요. 그래서 이 방법을 알려주고 난 후에 되게 많은 분들이 거의 다 효과를 봤는데요. 바로 표정 연습입니다. 표정을 내가 생각한 것보다 훨씬 더 선명하고 크게 해야 해요. 그리고 자꾸 표정 짓는 것을 연습해야 돼요. 제가 스피치에서 가장 마지막에 훈련하고 오래 걸렸던 게 표정이거든요. 감정 연기랑요. 그래서 더욱 말할 수 있는 건 하다 보면 정말 많이 는다는 겁니다. 자, 이렇게 보이시는 사진처럼 이런 표정들을 자꾸 눈으로 봐야 돼요. 그냥 흘려버리면 안 됩니다. 보려고 하고 자꾸 관찰하면 뇌가 인식합니다. 그리고 그런 표정을 보면은 계속 따라하고요. 가능하면 좋은 표정을 보면서 한 15초 정도 따라 연습하면 좋습니다. 그 표정을 그대로 하는 거예요. 그리고 그 표정으로 말하는 연습까지 하면 금상첨화입니다. 자, 그래서 여러분들이 이렇게 연습하고 싶다면 표정 자료 같은 것들은 제가 영상 마지막에 한번 설명드릴 거니까 원하시면 끝지점 때 그 설명 듣고 그대로 따라하시면 되겠습니다. 똑같이 않아도 되고요. 사실 그분들이라고 해도 똑같이 흉내를 내는 게 아니기 때문에 우리는 우리의 능력이 커지는 것이 중요하다. 이걸 말하고 싶습니다. 네 번째는 낄끼빠빠입니다. 너무 옛날 말인가요? 제가 여러 모임을 하면서 만나보면서도 느꼈었던 건데 진짜 귀티나고 우아하면서 매력적인 분들은 다채로움이 있었어요. 이 다채로움이 제가 말하는 낄끼빠빠입니다. 예를 들어 모임 사람들끼리 막 이런 말을 해요. 야, 막 소주에 안주는 이게 최고지 라면서 막 장난스럽게 토론을 하고 있는데 혼자 옆에서 손에 턱 탁 기대면서 참, 소주 이야기는 아유 정말 약간 이러면 분위기가 얼어붙잖아요. 근데 그게 아니라 아니죠, 소주에는 탕이 최고지 이렇게 말하면서도 그 목소리 톤은 고음이 아니라 중음? 아니면 한 중고음 정도 잘 유지하면서 말을 합니다. 이런 분들이었어요. 분위기가 있으면서도 인간미 있다는 생각이 들 수 있게 장난도 칠 수 있고 그러면서도 톤은 차분한 그런 분들이요. 이렇게 장난칠 때는 음을 조금 높이고 그리고 표정은 조금 더 짓궂은 웜톤의 표정을 사용하면 아, 이런 식으로 하면 사람들에게 재밌게 전달이 잘 되구나 라고 느끼게 될 겁니다. 자, 마지막 다섯 번째는요, 어휘입니다. 고유어 대신에 한자어를 조금 적절히 섞어보는 거예요. 예를 들어 지인에게 이렇게 말할 수 있겠죠. 남자친구 아빠는 나이가 어떻게 되는데요? 이거를 남자친구 아버님은 연세가 어떻게 되시는데요? 아니면 속촌호수에도 벚꽃이 만개했더라고요. 이런 걸 전문성 강조 효과라고 합니다. 어휘를 일상어보다 복잡한 걸 사용해서 권위를 높이는 기술이에요. 권력가들이 이 기술을 많이 사용하죠. 저는 말을 쉽게 해야 된다는 주의긴 하지만 또 이 방법이 마냥 나쁘다고 생각하진 않습니다. 왜냐면 한자어를 적절하게 섞으면 또 말과 글의 그 문학적인 매력을 살리기도 하거든요. 제가 좋아하는 무소유를 쓰셨던 법정 스님의 한 글인데요. 어둠이 내리자 영롱한 별들이 쏟아질 듯 빛을 발했고 박새가 번갈아 가면서 밤새 울었다. 문명의 발톱이 할퀴지 않은 곳이라 시냇물인데도 물맛이 아주 좋았다. 너무 예쁘지 않나요? 물론 이런 말을 일상적으로 자주 쓸 수는 없겠죠? 쓰시는 분도 있어요. 쓰시는 분들은 되게 매력있게 잘 쓰십니다. 하지만 말씀드리고 싶은 건 언어에는 스타일이 담겨있다, 캐릭터가 있다라고 하는 거죠. 방금과 같은 글을 쓸 수 있는 사람은 조금 더 분위기 있게 혹은 더 사색적인 표현도 하는 것에 대해서 부담을 덜 느낄 겁니다. 그 사람이 사용하는 언어가 그 사람의 사고방식을 만든다라는 사피어 워프 가설이 있죠. 이처럼 조금 더 돌려서 사용하는 표현을 쓰면 은근히 잘 활용할 수 있습니다. 대신 한자어를 너무 많이 쓰면 진짜 딱딱해 보여요. 제가 예전에 그렇게 많이 써서 실수했거든요. 자, 어떠셨나요? 제가 제시한 방법들이 잘 와닿으셨나요? 아니면 아직 어려우신가요? 무엇이든 꼭 드리고 싶은 말은 자신의 언어를 사랑하고 발전시키라는 것입니다. 언어의 뜻을 보면 자신의 생각이나 감정을 말과 글로 전달하는 것이라고 합니다. 그러니까 목소리와 말투는 나의 생각이나 감정을 타인에게 전달하는 도구예요. 그렇기 때문에 단순히 목소리 예쁘다 라고 하는 개념으로만 접근하진 않았으면 좋겠습니다. 사실 예쁘고 못나고의 기준이 무엇인지도 이젠 모르겠어요. 다만 내가 할 수 있는 건 가장 편안하고 좋은 방향을 찾아가는 것이다. 우리가 이렇게 목표를 잡으면 우리가 원하는 목표가 되지 않을까요? 그리고 그런 목표가 되어야 행복할 것 같고요. 영상 보시고 도움이 되셨다 생각되시는 분들은 제가 유튜브 설명란에 저희 카톡 채팅방 링크를 드릴 겁니다. 이곳에 들어와서 메시지로 원진아 영상 자료 받고 싶어요 라고 남겨주시면 제가 연습할 수 있는 자료를 잘 담아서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끝으로 이 말을 하고 싶습니다. 언어를 공부한 지 시간이 꽤 지나다 보니까 이런 생각이 들 때가 있습니다. 사실은 온 지구, 온 우주가 모두 언어가 아닐까. 여러분은 언제 자신이 평화롭고 만족스러운 삶을 산다고 느끼시나요? 저 같은 경우에는 새소리를 들을 때 느낍니다. 새소리를 들을 수 있을 때요. 엄청 바쁘고 날이 서 있을 때는 몰입하다 보니까 외부의 소리를 못 들어요. 만약 듣게 된다 해도 거슬리고 방해되어서 감정이 예민해집니다. 그런데 그러다가 어느 날 걷다가 새의 지저귐이 들리는 날이 있어요. 그때는 아, 내가 지금 마음의 여유가 생겼구나 이렇게 느낍니다. 이제 곧 벚꽃이 필 텐데요. 벚꽃도 우리에게 안녕을 보내기 위해 1년을 기다렸습니다. 벚꽃의 언어인 거죠. 그 친구들도 자신의 언어를 전달한 거죠. 뿐만이겠습니까? 이렇게 생각하면 온 사람, 온 지구, 온 우주가 모두 언어라고 생각합니다. 그래서 언어를 알아간다는 건 단순히 실력을 늘리는 테크닉이 아니라 진정한 나를 발견하고 삶의 본질적인 이유를 찾아주는 아주 고마운 동반자라는 것을 느끼게 됩니다. 부디 이 영상으로 여러분들께서도 나만의 더 나은 언어, 더 나은 목소리와 말투를 가질 수 있는 사람이 되기를 바라봅니다. 응원하겠습니다. 저는 그러면 다음 영상 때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다음번에 만나요. 안녕.